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법정 스님의 무소유입니다. 제가 이 책을 소개한 이유는 올해가 법정 스님이 입적하신 지 십 주기가 되는 해예요. 어, 그래서 한번 골라봤고요. 이 무소유라는 책은 벌써 이백 쇄가 넘게 찍힌 굉장히 꾸준히 사랑받은 책입니다. 저희 집이 최근에 이사를 했는데요. 그때 무소유가 두 권이 나왔습니다. <laughs> 어, 사실 무소유에 관한 책이니까 소유를 하면 안 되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도 할 수가 있는데 두 권이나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조금 양심의 가책을 느꼈는데, 어, 다행히 이 책에 대해서 굉장히 저처럼 <laughs> 소유를 많이 하는 <laughs> 사람이 조금 위안받을 수 있는 말을 해주신 분이 김수환 추기경이세요. 김수환 추기경께서 아무리 무소유를 말해도 이 책만큼은 소유하고 싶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 그래, 무소유를 소유해도 괜찮겠구나 라고 마음을 먹기로 했고요. 음, 무소유라는 작품도 좋은 작품이기는 한데요. 여기에 그 무소유라는 제목이 들어가지 않는데도 그 무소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작품이 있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작품인데 탁상시계 이야기라는 글입니다. 어, 이 탁상시계 이야기는 세 페이지 정도로 굉장히 짧은 글이에요. 어, 이거는 재밌는 게 스님이 직접 겪으셨던 일을 쓰신 거고요. 음, 지금 글을 쓰고 계신데 그 탁상에 시계가 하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시계와 자기가 인연이 매우 있는 그 사연을 소개한다라고 하시면서, 어, 법당에서 예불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방문이 열려 있었대요. 스님 방문. 그러니까 도둑이 다녀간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평소에 방을 잘, 방문을 잠그지 않는 버릇을 갖고 있어서 그냥 와가지고 도둑이 다 훔쳐갔는데 이게 살펴보니까 스님이 평소에 쓰시던 것만, 필요했던 것만 골라서 가져갔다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도둑을 맞으면 아, 도둑 진짜 나쁘다, 왜 이렇게 가져갔어 라고 화를 낼 법 하잖아요. 근데 스님이 여기서 굉장히, 음, 일반 사람들하고 다른 좀 사고 방식을 가지셨던 게 가져간 것보다, 어, 남긴 게 많았다.
그러니까 가져간 것들 중에서 그러니까 스님이 보시기에는 잃어버릴 물건이 있었다는 게, 그러니까 도둑이 어 이건 좀 괜찮은데 라고 생각했던 물건이 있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끄러웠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어, 내가 그래도 어, 저기 음, 수도승인데 이렇게 물건이 어, 도둑 맞을 가치가 있는 물건을 갖고 있었다니라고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잃어버린 거는 그렇게 아깝지가 않았는데 옷가지를 다 흐트러 놓고 가서 그걸 정리하다 보니까 조금 서글펐다 라고 하시며, 어, 시계는 사실 그 이제 저 아침에 빨리 일어나야 되니까 시계는 꼭 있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어, 청계천으로 시계를 사러 가셨대요. 근데 딱 들어갔더니 그 자기가 잃어버린 시계가 거기서 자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그 어떤 사내가 와서 그 시계방 주인하고 흥정을 하고 있더래요. 그러니까 그 아마도 도둑이었겠죠? 그리고 그 스님이 여기 쓰셨, 쓰셨을 때 도둑이라고 안 쓰고 도군이라고 쓰셨어요. 그러니까 뭐 누구누구 군이라고 좀 귀엽게 부르신 건데, 어, 그 스, 아마도 알았겠죠? 도둑도? 어, 나 저기 스님 방에서 훔치, 훔쳤는데, 아, 이거 스님이 오셨네라고 좀 당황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보고 나서 사내도 외면을 하고 당황을 했대요. 근데 그에 못지않게 스님도 당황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했냐. 결국 그 사내에게 돈 천 원을 건네주고 내가 내 시계를 사게 되었다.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영화의 한 장면 같죠? 음, 내가 어, 너 도둑이 이거 내가 도둑 맞은 거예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으시고 그냥 아, 그래, 이 시계는 도둑을 맞았다가 나한테 돌아올 운명이었나 보다 라고 하시면서 시계를 다시 내가 내 돈 주고 샀다. 근데 여기서 그냥 아, 스님이니까 굉장히 마음씨가 좋으시구나 라고 그렇게 받아들이기보다 스님이 맨 마지막에 쓰신 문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용서란 타인에게 베푸는 자비심이라기보다 흐트러지려는 나를 나 자신이 거두는, 거두어들이는 일이 아닐까 싶었다. 음, 그러게 우리는 용서에 대해서 말하곤 하는데 그게 다른 사람한테 내가 굉장히 자비로워서 용서를 한다라기보다 그래, 이거 어차피 우리 허물이 있는 인간인, 인간 사이인데 그냥 내가 나랑 인연이 있는 그 시계를 다시 만난 것만으로도 나는 족하다 라고 하시는 그 스님의 음, 마음을 잘 볼 수 있는 작품이었고요.
제가 또 좋아하는 작품이 있는데요. 어, 잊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글입니다. 여기에는 스님이, 어, 같이 그 도반이라고 하죠. 어, 수도를 하는데 반려가 되는, 그러니까 동료 같은 존재인 그 수연 스님이라는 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세요. 근데 어떤 장면이 인상적이냐면요. 그 이 수연 스님이라는 분이 좀 그 위가 안 좋으셨나 봐요. 그래서 어, 억지로 이제 그 법정 스님은 아, 몸도 안 좋으신데 진찰 좀 받아보자 해가지고 괜찮다는 수연 스님을 억지로 끌고 이제 시내로 나갑니다. 버스 안에서 그 수연 스님이 호주머니에서 주머니 칼을 꺼내가지고 어, 창틀에서 이렇게 빠지려는 나사못 두 개를 죄어놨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법정 스님이 무심히 보고 있던 나는 속으로 감동했다. 그는 이렇게 사소한 일로 나를 흔들어 놓았다. 음, 이 수연 스님의 행동을 보고, 어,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쩌면 모든 것을 자기 것이라 생각했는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도 자기 소유가 아니다. 그는 실로 이 세상의 주인이 될 만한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보통 자기가 갖고 있는 차를 소중히 한다거나 아니면 아, 내가 가진 물건을 이렇게 아끼거나 그런 경우는 사실 내 소유니까 당연히 할 수 있는 건데, 그 버스는 한번 타고 어찌 보면 뭐 말 수도 있는 그런 공공교통수단이잖아요. 근데 그 버스 안에서, 어, 다른 사람, 뭐 버스를 오는 운전자가 될 수도 있고 그 자리에 앉은 사람을 위해서 뭔가 이제 막 나사못이 빠지려고 하는데 위험하니까 그거를 이렇게 죄어놨다는 게, 그러면 이 사람은 그 버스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이미 이 버스의 주인인 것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참 법정 스님이 관찰력이 참 좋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글도 어 뭔가 우리가 그 상황에 있지 않더라도 그 모습이 그려지도록 그렇게 굉장히 차분하지만 아주 어 뭐랄까 마음에 울림이 있는 그런 글을 쓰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스님이 남기신 글은 지금도 우리가 읽으면서 굉장히 감동을 받고 있죠. 어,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어, 작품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 그 어떤 내용이 또 있냐면요.
아름다움에 관한 글이에요. 제목이 아름다움인데요. 어, 이것도 꽤 유명한 작품이란 생각이 듭니다. 어, 이게 어떤 그, 이, 첫 문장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이 글을 읽어줄 내가 누구인지 나는 모른다. 그러나 슬기롭고 아름다운 소녀이기를 바라면서 글을 쓴다. 어, 이, 그러니까 어느 소녀에게 이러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쓰시는 글인데요. 지금도 보면 그 정말 예쁜, 예쁜 외모를 가졌는데도 뭐 말을 거칠게 한다든지 해서 어, 저는 최근에 어, 점점 우리가 쓰고 있는 언어가 너무나 어, 아름답지 않은 언어가 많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천구백칠십일 년에도 비슷한 생각을 하셨나 봅니다. 그래서 그 이제 스님은 그 아름다움이라는 거는 안에서 번져나오는 거다. 그러니까 겉으로만 예쁘다고 해서 그게 모든 걸 대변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아름다움이라는 건 그 안에서 밖으로 나와야 한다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요. 어, 이런 문장도 굉장히 아름다운 문장이에요. 어, 너의 하루하루가 너를 형성한다. 그리고 머지않아 한 가정을, 지붕 밑에 온도를 형성할 것이다. 또한 그 온도는 이웃으로 번져 한 사회를 이루게 될 것이다. 아름다운 문장입니다. 어, 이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쓰여졌는데도 왠지 지금 그 젊은 세대가 읽어도 굉장히 뭐랄까요, 그 뭐 공감도 되고, 어, 도움이 되는 그런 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하나 읽다 보면은, 음, 문장이 굉장히, 어, 단문이에요. 짧으면서도, 음, 잘 이어지고 좀 따뜻한 면도 있고 그런 게 굉장히 좋고요. 어, 마지막으로 제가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진리는 하나인데 라는 글입니다. 어, 사실 저는 불교 신자가 아니어서, 음, 불교란 뭘까 이렇게 그냥 책으로만 좀 알았는데, 어, 스님이 성경도 자주 읽으신대요. 읽으셨대요. 그래서, 어, 이 기독교와 불교가 뭐가 다를까라고 고민을 하시다가, 음, 마하트마 간디의 표현을 빌리면 종교란 가지가 무성한 한 그루의 나무와 같다. 가지로 보면 그 수가 많지만 줄기로 보면 단 하나뿐이다.
어, 요새는 최근에는 뭐 예를 들면 특정 종교에 대해서 우리가 뭐, 어, 굉장히 뭐랄까요, 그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제 스님이 쓰신 이 글에 따르면 종교는 하나에 이르는 개별적인 길이다. 그러니까 그 어떤 목적이 있죠. 종교는 궁극적으로는 어, 여기 표현에 따르면 인간이 보다 지혜롭고 자비스럽게 살기 위해 사람이 만들어 놓은 하나의 길이다. 그러니까 그 길이 어떤 목적이 있고 그 길은 따로따로 조금씩 다르지만 결국 가려는 곳은 하나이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정말 진정한 종교는 서로가 서로를 존중할 수 있고, 어, 그 종교에 사실 종교는 굉장히 힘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다른 종교에 대해서는 조금 뭐 배타적인 감정을 갖거나 적대시하려는 경향이 좀 있는데, 이 글을 보면 그리고 우리가 체감하는 것도 사실 정말 그 종교의 진정한 의미라는 거는 우리가 보다 자비를 베풀면서 지혜롭게 그리고 사랑을 나누면서 사는 그런 거를 우리가 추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님께서 이렇게 기독교의 그 성경의 구절도 인용을 하시면서 이걸 써놨습니다. 예를 들면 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거짓말쟁이입니다. 보이지 않는 자기, 아, 보이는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아, 이거 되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진정한 이해는 사랑에서 비롯된다. 이렇게 하고 끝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종교에, 그러니까 그 종교를 믿느냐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결국 이해가 깊어지려면 서로를 사랑하고 그리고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보고 다른 종교라고 하더라도 어, 진리는 하나다. 이 수필의 제목처럼 그렇게 어, 생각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지금까지 무소유에 나온 여러 몇 가지 자, 어, 글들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 무소유가 천구백칠십육 년에 쓰여졌는데 지금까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거는 정말 언제 읽어도 음, 마음을 좀 맑게 해주고, 그리고 일단 굉장히 글을 차분하게 잘 쓰셨어요. 어, 이런 글을 음, 필사를 해도 좋을 정도로, 만약에 외국인 친구에게 한국어로 된 작품 중에 추천해주고 싶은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저는 이 법정 스님의 무소유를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 가지 다양하게 책을 읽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한 권의 좋은 책을 어, 시간이 지날 때마다 계속 꺼내보고 내가 나이를 먹어서도 어, 다시 한번 보고 하면 또 느끼는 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도 어, 무소유를 만약에 집에 있으시다면 다시 한번 펼쳐보시기를 어, 권하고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